아차산은 고대 삼국시대인 고구려 신라 백제 때부터 한강유역을 차지하려는 전략적 요충지로서 많은 유산을 안고 있는 산입니다. 특히 1500년 전 고구려 남진 정책으로 아차산 정상 곳곳에 설치해 놓은 고구려군 보루에서는 많은 유물과 유적이 발굴되어 그 유물을 전시한 고구려 박물관과 함께 옛 고구려 사람들의 주거 공간을 재현해 놓은 아차산 대장간 마을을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대장간 마을은 고구려 역사를 상징하는 역사의 현장으로 영화 촬영장으로도 활용되어 많은 사람들이 찾는 관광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고구려 역사를 자기네 역사라고 우기는 중국의 동북공정을 생각할 때 대장간 마을은 고구려 역사의 정체성을 재음미하는 역사의 현장이 될 것입니다.